2025년 10월에는 80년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기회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동안 바라던 소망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기운을 나누게 되는 달이 만들어집니다. 일상에서 작은 일로 인해 지치고 기운이 빠지는 날이 이어졌던 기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삶을 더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달에는 일상 속에서 활력을 높이고 운을 불러오는 실천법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기분 좋은 변화와 행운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남겨주세요. 그럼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자연의 에너지가 무르익고 열매가 한창 맺히는 시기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한 해를 돌아보며 노력의 결과가 조금씩 드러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지혜가 뛰어난 편인데 이 달에는 그런 장점이 부각되어 자연스럽게 기회가 따라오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번 달의 흐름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특히 올해의 흐름이 원숭이띠에게 약간은 차분함을 필요로 했던 한 해였다면 이 달은 단단함 속에 밝은 기운이 더해져 새로운 변화나 시작에 대한 동기부여가 강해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번 달의 좋은 점은 새롭게 배우거나 시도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평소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호기심과 기민한 행동력이 극대화되는 시기라서 조금만 용기를 내도 금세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왔던 계획이나 시작을 망설였던 일을 과감하게 추진해 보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에너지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책을 한 권 읽는 것처럼 작지만 의미 있는 노력이 앞으로의 길을 훨씬 넓고 밝게 만들어줍니다. 이 달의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주위로부터 칭찬이나 인정을 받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직장이나 모임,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 사람이 원숭이띠의 능력을 알아봐주고 도움을 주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자신감으로 이어지며 작은 성공이 큰 기쁨이 되어 돌아옵니다. 특히 이 시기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라든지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고 마음을 열면 기대 이상으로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끝으로 10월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자신의 생각만 너무 앞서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조금만 상대방을 배려하고 맞춰주면 기존의 딱딱했던 관계도 한층 부드러워지고 작은 배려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10월의 원숭이띠에게는 성장과 기회의 에너지가 가득하니 따뜻한 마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즐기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가을의 기운이 무르익어 모든 것이 풍성해지는 시기입니다. 이 가을 에너지와 원숭이띠의 영리하고 빠른 기질이 잘 어우러져 금전의 흐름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원숭이띠는 언제나 기민하고 기회를 잘 포착하는 특징이 있는데 이번 10월에는 그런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이 평소보다 더욱 활발해 지갑이 두툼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계획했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 실행으로 옮길수록 좋은 결과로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10월의 좋은 점은 주위에서 원숭이띠에게 도움의 손길이 많이 오고 그로 인해 생각지 못한 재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가 거래나 투자와 관련해 좋은 조언을 해주거나 새로운 일거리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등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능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현명하게 사람을 살피면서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도록 집중하는 것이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재물과 관련해 조금 더 꼼꼼하게 계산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즉흥적으로 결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문서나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면 실속을 챙기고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고 자주 안부를 나누거나 정보를 교류하면 그 안에서 뜻밖의 행운이 싹 틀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갑작스러운 수입 증가나 미뤄졌던 보너스 혹은 작은 복권 같은 행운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노력한 일이 결실을 맺어 예상하지 못한 보상을 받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재회 자리에서 생각지 못한 도움을 받거나 새로운 금전적 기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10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한 사람으로부터의 제안이나 새로운 일자리의 기회입니다. 처음에는 망설여질 수 있지만 이 시기의 흐름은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면 복이 온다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만 더 용기를 내시고 새로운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로는 친한 사람이나 가까운 이웃과 금전적인 거래를 할 때 반드시 명확하게 정리하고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따뜻한 대화와 배려로 하나씩 풀어가면 문제가 복으로 바뀔 수 있으니 마음을 넉넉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따뜻한 햇살과 부드러운 바람이 찾아오는 시기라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달이 됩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순발력이 뛰어나고 새로운 기회에 빠르게 반응하는 특성이 있는데 10월에는 이런 좋은 성격이 더욱 빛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서로 다른 생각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힘이 작용해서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나 모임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 달 원숭이띠가 빛을 발하는 이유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상대방의 말과 분위기를 잘 읽어서 융통성 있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점은 이번 10월의 흐름과 잘 어울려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주변에서 찾아오게 만듭니다. 또한 원숭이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조용히 있던 관계도 다시 이어지고 오랫동안 찾지 못했던 소식이 들리거나 뜻밖의 반가운 만남이 이루어지는 즐거움도 생깁니다. 이번 10월에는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마음속에 담아뒀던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의 특유의 용기와 도전 정신이 지금의 운과 잘 맞아떨어져 쉽게 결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소소한 변화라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 행운의 문을 더 넓게 열어줍니다. 이 달 원숭이띠에게는 예기치 못한 기쁜 소식이나 뜻밖의 재물운이 찾아드는 흐름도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와의 우연한 대화 속에서 좋은 정보가 들어오거나 작은 선물이나 보너스를 받게 되는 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도와주었던 사람에게서 감사의 표현이 돌아오거나 과거에 끊겼던 인연도 다시 이어지는 등 따뜻한 관계의 복이 따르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사소한 만남에서 비롯되는 좋은 이야기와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꺼내놓고 상대의 제안이나 부탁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뜻밖의 큰 기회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잘 잡으면 앞으로 큰 도약으로 이어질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조급하게 결과를 바라거나 성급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원숭이띠의 유연한 성격 덕분에 주변의 조언이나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면 오히려 새로운 배움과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를 기회로 삼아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흐름이 함께하니 마음을 편히 가지고 하루하루 도전해 나가면 반드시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가을이 깊어지는 시기라 자연의 기운이 한층 차분하고 성숙해지는 달입니다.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이 달에 재물이 모이고 행운의 기운이 따라오는 흐름이 잘 깔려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색과 연두색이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으로 아주 잘 맞습니다. 금색은 융통성 있고 활기찬 에너지를 더해주기 때문에 재물의 흐름을 막힘없이 흘러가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연두색은 새로운 시작과 좋은 기운을 뜻하는 색으로 오래된 고민을 정리하고 금전적으로도 산뜻하게 풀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따뜻한 대화와 소통이 은근히 큰 복이 됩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동료들과 돈과 관련된 걱정이나 기쁜 소식을 솔직하게 나누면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 있고 민첩한 성격을 지녔지만 이번 달에는 그 장점에 더해 차분하게 주변을 관찰하는 힘이 커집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도 빠르게 알아차리고 좋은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10월에는 갑자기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지나가듯 건넨 정보에서 투자나 절약에 도움이 될 실마리를 얻거나 평소 소홀했던 부분에서 절약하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금색 지갑이나 연두색 소품을 가까이 하면 금전운을 한층 더 올려줄 수 있습니다. 행운을 높이고 싶을 때에는 책상 위에 작은 금색 장식이나 연두색 식물을 놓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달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잠깐이라도 재정 상태를 점검하거나 가족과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과정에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좋은 기운이 복처럼 돌아옵니다. 또 재물 관리는 혼자 고민하지 말고 신뢰할 만한 사람과 상의하면 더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내려는 욕심도 좋지만 가끔은 주변의 조언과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이번 10월은 작고 꾸준한 실천, 그리고 나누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밝은 금색과 상쾌한 연두색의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지켜주고 기분도 한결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가을 바람처럼 이번 달의 기운도 차분하게 받아들이면 금전적으로 더욱 풍요로운 나날이 펼쳐집니다. 마지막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에는 활기찬 전결과 신선한 변화의 기운이 원숭이띠 분들 곁에 한가득 머무르는 시기입니다. 이 흐름을 잘 맞이하려면 우선 집안이나 일터에 황금색 동전을 담은 투명한 유리그릇을 하나 놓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황금색 동전은 작은 태양처럼 주변 공간에 밝은 빛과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투명한 유리그릇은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막힘없이 흘려보내는 역할을 해줍니다. 10월에는 주변의 도움과 협력이 강해지는 만큼 이런 풍수용품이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의 인연과 금전의 복을 모으는 데 힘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대나무 화분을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대나무는 예로부터 꾸준히 성장하고 튼튼하게 뻗는 모습이 불을 부르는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번 10월은 변화와 성장의 바람이 부는 달이기 때문에 대나무 화분을 집안 동쪽 창가에 두게 되면 새롭게 열리는 길과 기회의 문을 활짝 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대나무가 건강히 자랄수록 돈복이 든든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로 진주가 달린 장식품이나 액세서리를 가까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진주는 맑고 투명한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어수선했던 마음도 다잡게 하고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자리를 넓혀줍니다. 특히 10월에는 원숭이띠 분들에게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사랑이 돈복과 맞닿아 들어오는 시기라 진주 장식품은 이러한 인연을 더 따뜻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의 공통점이라면 원숭이띠가 원래 가진 재치와 긍정적인 에너지에 한 번 더 운의 순환을 더해준다는 점입니다. 황금 동전은 밝은 기운을, 대나무는 성장의 기회를, 진주는 맑은 인연의 복을 불러와 10월 한 달간 다방면에서 금전의 흐름과 좋은 기운을 펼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변화지만 이런 실천들이 일상의 새로운 힘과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